You break your rules. You break your rules. 넌 아니면 어떡하려 그래. 이것 봐 매번 나 챙겨. 네 덜렁대면 눈앞에 두고도 찾질 못하는 걸. 이 순간 내가 말하고 있는 건 단지 물건만은 아냐. 더 방심하다 진짜 소중한 걸 잃어버릴지도 몰라. 이 세상의 모든 규칙들은 깨어지기 위해서 있다 하던데 밤새 너로 채운 내 꿈들을 이젠 이루어볼게.
저랑 주연이 약간 브로맨스가.
브로맨스.
아까 윙크하시던데.
끌어안고 난리 났어요. 저 올 크리스마스 이제 현정 덕분에 외롭지 않을 것 같아요.
커지는 심장 소리 놀랐다면 I'm sorry. 꿈속의 눈빛으로 날 바라봐줘. Tell me why 널 스치는 나의 손이 왜 이렇게 자꾸 떨려. 더는 주저 말고 go go. Tell you something. 대범한 척하려 해도 네 미소에 매번 놀라. 나는 놀라워. When it's too late 돌릴 수 없으니 지금 날 꽉 잡을 chance. You break your rules. 평행선 같은 사이 아니 anymore. You break your rules. 그 선을 넘어갈게 먼저 내게로. You break your rules. 커지는 심장 소리 놀랐다면 I'm sorry. 꿈속의 눈빛으로 날 바라봐줘. 아른거려와 눈을 뜬 순간 네가 있잖아. 날 꼬집어봐. 생각나지만 느끼지 않아. 판단이 안 돼.
네, 참고로 현재 씨는 현재 형 너무 청순하다라는 이렇게 글이 있었고요. 주연이가 말해줬습니다.
아우 고마워.
아 그거까지 말하면 안 되지.
다 공개되네요 이게.
Oh maybe maybe 이건 사랑일지도 몰라.
아이스크림 뺄 사람 손. 아이스크림 케이크. 아 왜 그래 다. 나 먹고 싶어 먹자.
자, 자, 그다음에 꼬치 뺄 사람 손. 자, 현재 형 뺄 사람 손.
내게도 온 것 같아.
장난 아니었죠. 끌어안고 비비고 비비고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맞대고 정말
아니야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 없어.
그래 나에게 너뿐이야. 내가 어디 있어도 꿈속에서도 나에게 너뿐이야. 남은 인생을 걸고 말할게. 두 번은 없어. 넌 나의 마지막.
Let's talk about love, let me talk about love. Yeah, I'm talking I'm talking about you.
현재 어떻게 알았어?
많은 기회는 더 있다고 하냐. 내게 너뿐.
My baby baby, 처음이라고 모르지 않아. 모두 우릴 부러워하게 될걸.
To 현재. 형은 더보이즈의 큰 애기야. From 주연.
클럽에서 춤을 꼭 추지 않아도
운동하려고요.
아, 그만하세요. 점점 형보다 커져요.
아, 형이 근데 큰 것 같아요.
아니, 저가 이제 전 안 하니까.
타고난 게 큰 것 같아요.
내가 지킨다. 어떻게 마법이 풀리질 않아. 어쩌다 어쩌다 이렇게 됐니. 저 태양보다 더 뜨거운 내 맘.
어쩌면 어쩌면 사랑일 거야.
You give me high, fly me up so high. 풍선처럼 두둥실 떠올라 내 맘을 very 흔들어 나.
너의 기분 슬픔 모두 다 꼭 끌어안고 오직 너만 알겠어.
볼래요? 왜요?
사랑보다 깊은 감정을 느껴. 지금 누구보다 약하면서도 강해. 그래 운명 따위는 내가 다 바꿀게. Baby baby when you tell me something 내 어떤 눈물이 흘러도 닦아줄게.
이별 따위랑은 이제 이별해.
크게 소리쳐 Let it go. 그 어떤 말로 let it go. 널 꾸밀 수 없어. 사랑보다 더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선물 주연입니다.
아우, 선물 뺏겼죠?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주연 현재입니다.
아. 운명보다 더 운명 같은 너 내가 지킨다.
방에 그만 들어와라.
아, 방에 그만 들어와라. 아니에요, 저는 방에 들어오는 거 너무 좋아해요.
내가 지킨다.
언젠가 마법이 풀린대도
어쩌다 어쩌다 그럴지라도
태양의 빛을 다 잃는다 해도
날 믿어 날 믿어 we could be something.
꽃잎이 져도 매일 그대 곁에 있을게. 시간이 내게 준 지금이라는 보물 바로 너.
그래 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게 기대.
준비됐습니다.
원하지 않아요? 뭘 원해요?
내 인생. 그냥 줘요.
전 조명을 알아서 찾는 능력이 있습니다.
제 지갑에 몇 년 동안 있는 폴라로이드 한 개 있는데요. 자, 확대 들어가주세요.
저희 데뷔 전에 연습생 때 주연이 형 고등학교 졸업식 날 때 찍은 사진.
왜 이렇게 못됐어 근데?
아, 재밌어. 계속 보고 싶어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 하는 행동은 알람을 꺼요. 맞아요. 고쳐야 되는데 습관이 돼가지고. 아니요.
절대 놓칠 수 없어. 숨겨놓은 내 매력을 보여줄 때야. 이런 나를 위해서 아껴왔던 거야. 어떻게 시작할까? 넌지 뭔지 손짓 아니야 아니야. 나답게 당당하게 그냥 다가가서 얘기할래. Oh, oh. 다가가고 있어 다가오고 있어 꿈꿔왔던 순간이야. 준비가 됐어 아니 안 됐어 어떻게 어떻게 자신이 없어 아냐 난 자신 있어.
주연이 형 퍽퍽한 거 좋아해요.
맞아요.
근데 왜 맨날 치킨은 물렁살?
맞아.
맨날 나한테 찾아달라.
진짜.
앞뒤가 안 맞잖아요.
무너뜨려 버릴 거야 너의 마음을.
조명을 알아서 찾는 능력이 있습니다.
밤 매번 날 챙겨 네 덜렁대면 눈앞에 두고도 찾질 못하는 걸. 이 순간 내가 말하고 있는 건 단지 물건만은 아냐. 더 방심하다 진짜 소중한 걸 잃어버릴지도. 저 태양보다 더 뜨거운 내 맘.
어쩌면 어쩌면 사랑일 거야. You get me high, fly 없어 high. 풍선처럼 두둥실 떠올라 내 맘을 very 흔들어 나.
내가 어디 있어도 꿈속에서도 나에게 너뿐이야.
이건 단 한 번도 공개된 적 없던 그쵸.
미공개 폴라로이드인가요?
제 지갑에 몇 년 동안 있는 폴라로이드 한 개 공개하겠습니다. 자, 확대 들어가 주세요.
저희 데뷔 전에 연습생 때 주인이 형 고등학교 졸업식 날 때 찍은 사진이죠.
아무튼 이제 남은 촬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는 좀 이따 열심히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내가 때리지도 않았는데 내가 내가 때리지도 않았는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아니 너무 웃긴 게 제가 때리지도 않았는데 현장이 이러고 있어가지고 제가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점점 내 심장이 깜짝 놀라 달리게 go pleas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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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몸이 짜릿한 그 순간 펼쳐지는 for the light, for the light.
Yeah, I see. 거친 my fire flags 흔들리면 go flat racing. 아득해진 숨소리 넌 잘 들어 격해질 테니. Play baby 휘둘러도 돼 매일 빨라지는 heartbeat 우리 말고 nobody nobody.
잔잔했던 맘을 요동치게 할 그 표정 내게만 보여줘. 부딪히는 시선 끝에 몰아치는 텐션 더 힘껏 당겨 One, two. 넌 손짓마저
토이지.
어. 헉, 진짜 크다.
어머.
여자라면 데이트해보고 싶은 멤버와 그 이유는?
저는 이 현재 형이에요. 왜냐면 현재 형이 친친친데레거든요. 진짜 이 형은 장난치면서 막 짓궂게 놀리다가도 제가 아프거나 이럴 때는 누구보다 제일 걱정해주고 제일 신경 써주는 그런 형이라서 제가 만약에 여자였더라면 짜증나면서도 좋아했을 것 같은 느낌?
음, 저도 주연이도 좋고.
<laughs> 거짓말 치지 마세요.
말해줬으니까.
거짓말 치지. 아, 솔직하게 해야 돼요.
솔직하게?
어, 솔직하게 진짜.
제가 여자였더라면 다 좋지만 제이콥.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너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밀가루 못 먹는 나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안내해드릴게요. 차량으로. 자, 가볼까요? 자, 안내해드릴게요. 차량으로. 자, 가볼까요? 자,
I just wanna talk about you and me, yeah. 밤하늘 위, 위, 위 잠긴 목소리로 uh. 차가워진 위, 위 폰을 밤새 달고.
저희가 장난 아니었죠. 저희 막 서로 막 끌어안고 막 비비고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맞대고 정말 이렇게 그랬어요.
아, 맞아요. 비비. 네. 그 사실 되게 근데 잘한 것 같아.
그렇죠.
찍을 때.
네. 에그타르트 한번 먹어봐요.
컵라면 먹지 말고 밥 드세요.
맛이 어때요? 부드럽죠?
알고 백 일 남을 때 알고 알게 했는데 오십 일 땐 몰랐어요.
음.
형이에요, 형. 제 형이에요.
현재야? 아!
아니, 저야.
현재야.
고마워요, 형.
You don't know why. 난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키스를 원해. 실처럼 엉킨 널 네가 풀어달란 말야.
깜빡이는 내 맘 끊기기 전에 you say it. 어디야 say it, yeah, yeah. What you doing, what you doing, what you doing.
이제 면접을 가야 되는 거야, 현재가.
아, 이거.
자, 레디 액션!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나 큰일 났는데. 늦었다.
시간이 별로 없는데.
아, 출근 시간 늦었는데. 아, 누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누가 해줬으면 좋겠는데.
칠칠 맞기. 칠칠 맞기.
야, 설렌다, 설레. 칠칠맞게.
어려웠어?
올래요?
네, 올 수 없어요.
왜요?
지금 뭘 하고 있거든요.
와봐.
근데 나 이거 공개 안 돼.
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 잠깐 보인다. 이거 뭔가 비쳤는데?
어, 비쳤어. 너 딱 봤어.
아, 진짜? 어, 안녕하세요, 더비.
저랑 주현이 약간 브로맨스가 이렇게
맞아요. 브로맨스.
아까 윙크 하시던데.
안고 난리 났습니다.
끌어안고 난리 났어요. 저 올 크리스마스 이제 현정 덕분에 외롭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왜 내 말 믿지 않는 건데 왜 말하고 말하고 언젠가 한번 네 앞에 설 순간 Time of dogs and rules. 잠시만.
어? 형은 십 점 삼 밀리미터.
어.
네, 주세요.
그쪽이 더 커요?
응.
<laughs> 뭐야?
마이너스 십일?
You're my celebrity. 잊지 마, 넌 흐린 어둠 사이.
너 혼자 캠프에 어쩌겠어요. 그 앞에서 마주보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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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hort, short.
저희가 더 스틸러 컴백하는 날 옥상에 직접 올라가서 찍은 사진이잖아요. 기억나죠, 주현 씨?
아, 그럼요. 이 하늘 보면서 더비랑 같이 보면 좋겠다라는 말을 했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정말 감사하게도 더비들 덕분에 이 높은 하늘처럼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ike a tank, like a soldier. 무너뜨려 버릴 거야 너의 마음을. 모조리 다 뺏을 거야 너의 사랑을. 네가 맘에 들어 절대 놓칠 수 없어. 숨겨놓은 내 매력을 보여줄 때야. 사랑이 온 거야. 너와 나 말이야. 네가 좋아 정말 못 견딜 만큼 그거면 된 거야. 더는 생각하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느낌이 오잖아.
전 조명을 알아서 찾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 오늘 하루가 어떻게, 어떻게 끝날지 참 궁금한데 잘할 수 있을까 오늘도?
오늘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사랑한다.
아니 이렇게 예쁘게 쫙 펴주세요.
모든 손가락을 쫙 펴주세요.
오.
어머 어머 어머, 손이에요. 부끄럽다. 어, 주연이.
손연기죠. 아니 이렇게 예쁘게 쫙 펴주세요.
모든 손가락을 쫙 펴주세요.
오.
어머 어머 어머, 손이에요. 부끄럽다. 어, 주연이. 네.
예쁘게 쫙 펴주세요.
모든 손가락을 쫙 펴주세요.
오.
어머 어머 어머, 손이에요. 부끄럽다. 어, 주연이.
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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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I wanna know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I wanna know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아이스크림 뺄 사람 손.
아이스크림 케이크.
아, 왜 그래 다. 나 먹고 싶으면 먹자.
자, 자, 그다음에 꼬치 뺄 사람 손.
아, 꼬치 빼줘.
자, 현재형 뺄 사람 손.
아, 진짜.
보여줘 네 비밀을 다. 까맣게 덮여진 내 맘은 your place. 하얗게 타버린 네 맘은 my place. 너를 만난 이유 다시 꿈꿀 수 있어. 이것만 기억해줘. 너의 마지막 사랑이라는 걸. 많은 시간 지나 모두 변한데도 지금 이 설레임들을 아름답게 간직하는 거야.
자, 해리포터 대 어벤져스. 하나, 둘, 셋. 어벤져스.
사실 저는 해리포터인데 형이 어벤져스 좋아하는 걸 알기 때문에 맞췄습니다.
어...
사실 저는 둘 다 좋아요.
그냥 줘요.
주연, 박새로이.
박새로이?
내 인생은 이제 시작이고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살 거예요.
이거 재밌어요. 아까 전에 찾다가
시즌 사까지 나왔거든요.
아, 오케이. 어, 응.
다 같은 탄산이 아니다. 오직 백 퍼센트 리얼 탄산만이 청정라거가 된다.
이 맛이 청정라거다. 청정라거 테라.
아, 맞힌 거 있어.
아, 맞힌 거 해봐, 해봐.
어, 너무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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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게 감독님이 감독님이 어, 갑자기 하라고 해가지고
이게 저희가 감독님이 갑자기 하라고 저희가 아 이거 잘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하다가 바로 짠 게 있어요.
그래서 바로 합을 짰어요.
아, 오,
아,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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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갑자기 기억나요?
그러니까 천천히.
형이 형이 먼저인가?
어.
아, 이거 불안한데.
시- 야, 연습 먼저 하고 연습 먼저 하고 일단 오해하지 마세요.
천천히. 여러분, 네, 마이크 차고 있다. 네, 조심해.
아. 어, 어. 오, 막. 야, 야,
너 나한테 그러냐?
안 돼.
야, 약간 요렇게.
잘못했어. 싸우지 마. 어. 감독님께서 요구하신 게 있었어요.
어떤 거요?
이제 아니,
진짜 싸워라?
네,
이제 제가 위에 누워 있는 상황이었죠.
네.
네. 아, 이거 해야 돼?
근데 다리가 미끄러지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거를 이 미끄러지는 다리를 보여
넘어졌어.
그러니까 음.
찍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여기서 계속 <laughs> 계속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그래서 계속 계속 막아줘 막아줘
잠시만. 이거가 되면 안 되거든요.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빨리 이렇게 어쨌든 그런 액션 씬들을 찍었다.
네. 그리고 나서 다음날 얘기를 안 했어요 서로.
아니, 네.
넘어가요 넘어가요 넘어가요.
네, 참고로 현재 씨는 현재 형 너무 청순하다라는 이렇게 글이 있었고요. 주연이가 말해줬습니다.
아, 고마워. 아, 그거까지 밝히면 안 되지.
다 공개되네요 이게.